안녕하십니까. 문화사랑방의 독고구금입니다. 현재 올림픽이 진행 중인 올림픽 기간이군요. 우리나라 선수들의 우승을 기원하며 건강하게 지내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크로이처 소나타 현악 사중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로이처 소나타는 야나체크, 네, 야나체크라는 분이 작곡한 곡입니다. 체코의 대표적인 음, 작곡가 야나체크는 사실 들어본 적이 별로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얼마 전까지는 이렇게 생긴 분입니다. 그런데 체코에서 유명한 클래식 음악가는 스메타나와 드보르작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상당수 사람들이 야나체크를 알게 된 계기는 일본의 무라카미 하루키 작가의 일큐팔사라는 책을 통해서인 듯합니다. 이 책에 보면은 첫 페이지에 야나체크의 신포니에타라는 곡이 나옵니다. 그래서 신포니에타가 뭔지 궁금한 독자들은 아마 인터넷으로 다 찾아봤을 겁니다. 약간 행진곡풍이라서 듣기에는 좋은 곡입니다. 그래서 아마 그 이후로 야나체크가 많이 인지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나체크는 이 신포니에타라는 곡으로 유명해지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근데 이 야나체크의 또 유명한 곡이 현악사중주 두 곡이 있습니다. 현악사중주 일 번은 크로이처 소나타고 이 번은 비밀편지라는 그런 제목의 곡입니다. 평론가들의 비-, 이야기로는 작품은 표현주의 음악의 완벽한 정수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나체크 말년에 절정을 이룬다고 합니다. 야나체크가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의 소설 크로이처 소나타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현악사중주 일 번은 남편에게 살해당하는 아내의 비명과 남편의 분노를 격정적으로 나타낸다고 표현했습니다. 음악의 구성은 일 번 일 악장 아다지오 콘모토에서 소설 크로이처 소나타에 등장하는 불쌍하고 지친 여인의 어떤 그런 초상을 묘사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 악장 콘모토는 소설 크로이처 소나타에서 여인을 유혹하는 바이올리니스트의 등장을 나타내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으며, 바이올린의 어떤 그런 그림자적 정신이 깃든 노래로 시작된다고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삼 악장은 바이올린의 높고 아름다운 외침이 이 곡을 전체의 백미라고 할 만하다고 합니다. 사 악장은 이제 이 소설의 파국으로 치닫는 그런 느낌인데 비올라가 주도한다고 합니다. 야나체크라는 분은 어, 한 육십 살까지 그렇게 유명한 음악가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육십삼 세쯤 될 때 서른여덟 살이나 어린 카밀라라는 여성과 사랑에 빠져서 죽기 전까지 십일 년간 칠백이십 통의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보냈어. 예. 그래서 현악사중 이 번 이름이 비밀편지라는 이름으로 카밀라에 대한 사랑을 담고 있, 있습니다. 야나체크는 원래 처음에 자기가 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시고 해서 그 사범학교 교장이며 스승인 그 분한테 도움을 받고 있다가 그분의 딸을 가르치다가 그분의 딸과 결혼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체코가 약간 그 식민지 비슷하게 오스트리아에 있기 때문에 이 어, 스승 동, 독일 상류사회 출신과 가난한 체코인 야나체크의 그런 신분 차이인지 몰라도 어릴 때 부모를 잃은 야나체크와 교장의 딸 사이에는 서로 사이가 안 좋게 됩니다. 나중에 결혼을 하지만은 자식을 둘 낳았는데 한 명은 일찍 죽고 또 하나는 스무 살이 되어서 죽자 두 사람은 거의 남처럼 지냅니다. 그렇지만 공식적으로 이혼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첫 번째 부인이고 야나체크 사진입니다. 그러다가 야나체크가 육십 살이 넘어서 서른 살, 서른여덟 살이나 어린 카밀라라는 여성과 사랑에 빠집니다. 이 사진은 카밀라 사진인데, 예, 얘는 원래 자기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후로 카밀라는 야나체크의 음악적 영감의 원천, 원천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야나체크는 말년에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크로이처 현악사중주도 말년에 작곡한 곡입니다. 현악사중주 일 번 크로이처 소나타는 앞에서도 여러 번 이야기했듯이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의 소설 크로이처 소나타를 읽고 쓴 작품입니다. 야나체크는 애인 카밀라에게 보낸 편지에서 나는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의 소설 크로이처 소나타에 등장하는 고통받고 아파하며 쓰러져가는 가련한 한 여인을 머릿속에 그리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악사중주 일 번은 음악으로 쓴 독서 감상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야나체크는 톨스토이의 소설에 감명을 받은 것이 아니고 그 반대로 소설에 강한 반발심을 느껴서 항의하는 뜻으로 작곡하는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야나체크는 소설 속의 바이올리니스트와 자신을 동일시해서 이러한 사랑의 진실과 정리를 몰라주는 톨스토이에게 이 곡을 통해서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야나체크는 남편에 의해 짓밟히고 살해당한 아내의 고통을 대변하기 위해서 이 곡을 작곡한 것입니다. 즉 베토벤의 크로이처 소나타의 강렬한 음악에 반항하기 위해서 톨스토이가 크로이처 소나타를 지었으며, 톨스토이의 소설에 대항하기 위해서 야나체크가 크로이처 소나타를 작곡한 것입니다. 그리고 야나체크의 음악을 이야기하면서 같은 체크의 위대한 소설가 밀란 쿤데라가 연관이 있습니다. 특히 그의 소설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이것은 톨스토이의 안나 까레니나에게 바치는 그런 소설이라고 합니다. 오마주로 바치는 소설. 근데 이 그 참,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라, 가벼움이라는 소설을 같은 제목의 영화로 만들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프라하의 봄이라는 제목으로 상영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영화 중간에 그 프라하의 봄 투쟁의 투쟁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영화 내용과는 사실 관계없는 제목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냥 소설을 읽지 않고 영화만 보면은 어떤 가벼움에 대한 느낌이 상당히 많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화 제목이 프라하의 봄이라고 하면 이렇게 투쟁하는 장면 이런 게 많이 나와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원래 제목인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은 어, 이렇게 포스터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프라하의 봄이라든지 이 식민지 압박에 대항해서 젊은 사람들이 투쟁하다가 자포자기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상을 보여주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프라하의 봄이라는 제목으로 영화를 보면은 사실 실망을 많이 합니다. 그냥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라는 제목으로 영화를 봐야 아, 영화의 가벼움을 이해할 수가 있지 싶습니다. 이 영화의 전편에는 야나체크의 음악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 기본적인 배경으로는 수풀이 우거진 오솔길, 오솔길에서라는 피아노곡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이 아까 이야기한 현악사중주 일 번과 이 번이 여러 장면에서 나온다 하니 미리 음악을 들어보고 영화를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체코의 두 거장인 야나체크와 밀란 쿤데라의 연관성을 같이 이해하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야나체크의 크로이처 소나타를 들으면서 야나체크의 다른 음악도 비교 감상하고 야나체크의 음악이 나오는 소설 일 큐 팔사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야나체크의 음악이 나오는 영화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다른 음악으로 다른 제목으로는 프라하의 봄도 한번 영화를 구해보시거나 책을 읽어보면 좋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야나체크의 현악사중주 중 크로이처 소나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